안녕하세요. 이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육 장 구 절 말씀, 제목은 앞으로 향한 대로 나아갈지며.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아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아갈지며. 첫 번째, 때가 되면 정한 시에 열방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수수께끼 같은 내용이 뭐냐면 북문으로 들어와서는 다시 북문으로 나가지 말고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온 자는 북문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어, 구속사 시리즈는 이것을 크게 두 가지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왕이 백성과 함께 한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맞는 말씀입니다. 저는 여기에 왜 그렇게 되는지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벽이 아니고 문이다. 문은 체험을 말합니다. 우리가 단순히 생각하는 입구, 문 이런 개념을 떠나서 에스겔에서 나오는 문들은 하나님의 감동이 머무는 곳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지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숨으로 지어졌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에스겔 성전은 거기에 하나님의 감동이 머물고 있는 곳입니다. 북문에서 북쪽이라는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북쪽은 히브리어 사폰, 또 사판, 감추다, 간직하다, 소중히 여기다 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야곱이 요셉의 말을 마음에 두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셉이 꿈을 꿨는데 꿈의 내용을 듣고 형제들은 시기를 합니다. 오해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뜻이 있어서 요셉에게 계시를 주었는데 요셉의 형제들은 그것을 잘못 들었습니다. 믿음으로 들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지만 육의 생각으로 들으니 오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너에게 절을 할 것이냐? 너가 정말 우리의 왕이 될 것이냐? 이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요셉의 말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부모님이랑 같이 올라가셨는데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삼 일 만에 열두 살 난 예수님을 찾았는데 아이야 어찌해서 이러한 일을 했느냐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말을 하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에 음, 북쪽은 말씀을 간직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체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북으로 들어온 사람은 다시 북문으로 돌아가지 말고 몸이 향한 대로 앞으로 전진하라. 북쪽으로 앞으로 계속 가다 보면 남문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남쪽은 히브리어 네게부인데 뜻은 메마르다, 바싹 마르다, 갈증을 느끼다. 시편 육십구 편 삼 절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팔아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북쪽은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간직하는 자의 모습이라면 남쪽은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는 자의 모습입니다. 사람이 시냇물을 찾아 다니듯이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말씀. 북문으로 돌아온 사람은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온 사람은 북문으로 나가라. 이것이 결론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느냐? 신앙의 진보를 의미합니다. 하나의 예로 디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디도는 헬라 사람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방인입니다. 디모데처럼 어머니가 유대인이 아니고 디도의 부모님은 양쪽 다 헬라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믿음의 가정으로 시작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그래서 믿음의 가정으로 시작하지 않은 그런 가정이라는 뜻입니다. 디도라는 사람의 뒷배경은, 그러나 디도는 신앙의 진보를 가져왔다. 사도 바울이 처음 디도를 뭐라고 불렀냐면 너는 믿음 안에서 나의 참 아들이다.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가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디도는 세상에 묻혀서 세상 사람처럼 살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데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을 만나서 자기 스스로 깨달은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의 말씀의 강론을 듣고 마음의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을 영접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를 향해서 한 이야기가 너는 믿음 안에서 나의 참 아들이다. 두 번째 디도의 모습은 너는 나의 형제다. 십삼 절 말씀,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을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형제가 되기 위해서는 형제의 속사정을 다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형, 동생 사이인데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다 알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형이라고 부를 단계가 된다면 지나가는 식으로 형, 언니가 아니고 내가 마음으로 생각하는 형님, 언니라면 디도는 사도 바울 이방 선교의 첫 열매가 된 사람입니다. 내 형제 디도라. 왜? 왜? 같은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형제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공통점이 있어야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같은 피를 나누면 식구, 가족이 됩니다. 그러나 같은 이념, 사상을 가지고 있으면 동지가 될 수 있습니다. 공산당은 공산당들끼리 모이고 사회주의는 사회자, 사회주의자들끼리 모이고 민주주의는 민주주의들끼리 모이고 사상과 이념이 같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디도는 바울의 아들로 시작했지만 얼마 안 있어 사도 바울의 형제가 된 사람이다. 사도 바울의 수많은 핍박과 경험을 몸소 알았다는 것입니다. 디도의 마지막 장면은 동역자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삼 절에 말씀들이 공책에서 살아나 어느 순간 다른 말씀과 연결시키는 때가 옵니다. 열방이 몰려오는데 열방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들은 남문으로 시작했으면 북문으로 나가고 북문으로 시작했으면 남문으로 나아가라. 왔던 문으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의 모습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체험이 있어야 되고 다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열방이 예배를 드림으로써 우리와 같은 마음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삼 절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디도가 누군지 알아? 나의 동무야. 더 나아가 나의 동역자야. 동무라는 뜻이 에, 사전을 찾아보니까 한 가지 동에 힘쓸무, 한 가지 일에 같이 하는 자, 동무라는 말이 참 좋습니다. 같은 뜻을 품고 있다는 것이죠. 디도의 모습을 보면은 에스겔서 사십육 장 구 절에 나오듯이 진보하는 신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체험을 열방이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북문에서 남쪽까지 거리가 어떻게 되느냐, 숫자에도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도 의미가 있고 말씀을 사모할 때는 언제냐 할 때 밤입니다. 말씀이 보이지 않을 때 말씀을 소중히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지금 답답하지만 출애굽기 보세요. 모세가 암흑 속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갔다고 했습니다. 이게 표면적으로 말이 됩니까? 하나님은 빛 자체이신데 그런 하나님이 왜 암흑 가운데 계십니까? 출애굽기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이치가 무엇인가? 모세가 찬란한 빛 가운데 나아갔다. 그럼 이해가 가는데 암흑 가운데 하나님, 성경 역사를 보면은 밤에 일어난 역사의 빈도수가 많습니다. 새벽에 일어나는 역사가 많습니다. 솔로몬도 지혜를 밤에 받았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다 지어놓으니 하나님 기쁘셔서 나의 눈과 마음과 이름을 이곳에 두겠노라. 언제 말씀하셨느냐면 밤에. 열왕기에는 때가 나와 있지 않지만 역대기에는 나와 있습니다. 밤에 하셨다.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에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밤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말씀만을 붙잡는 때입니다. 지금 한국이나 미국이나 전 세계가 뜻으로 볼 때는 밤입니다. 모두 혼란 가운데 있고 답답한 가운데 있고 모든 것이 어지럽습니다. 정치를 봐도 그렇고 어떤 기관을 봐도 그렇습니다. 진짜 문자 그대로 세상이 요지경입니다. 그런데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그 현장을 체험하는 장소가 밤입니다. 보이지 않으니까 마음에 간직할 수밖에, 또 마음에 간직하니까 하나님을 찾되 간절히 찾을 수밖에, 입술이 내 혀가 타오르듯이 이런 체험을 해본 사람이나 알지 성경 글이나 읽는 사람들이 알 수 있습니까?
밤은 밤으로 풀어야 합니다. 산불이 날 때 불을 불로 진화시키는 작업을 한다. 이미 탄 곳에는 불이 또 탈 수 없으니까 보이는 캄캄함은 보이지 않는 캄캄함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캄캄함에서 빛으로 나아가는 진리이다. 믿음의 진보를 북에서 남으로 또 남에서 북으로 말씀을 믿기 때문에 낮이 되는 것입니다. 믿은 대로 너희 믿는 대로 되리라. 마태복음 구 장 볼 때에 그런 소경들이 눈을 떴습니다. 자기들이 믿은 대로 믿음이 없었다면 눈을 뜰 수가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탄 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다에 나가 완전 미친 바람을 만났어요. 그래서 배가 깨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도 죽지 않았습니다. 문자적으로 볼 때 캄캄한 밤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 구원의 여망이 보이지 않는 그런 캄캄함. 그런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시사 바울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믿을 때에 어렵거나 복잡하게 믿는 게 아니라 믿음은 확실하게, 분명하게, 뚜렷하게, 정확하게, 한마디로 신실하게, 신실함이라는 단어 하나에 나머지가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신실하신 즉 우리도 신실해야 합니다. 그거를 북에서 남으로 가면서 남에서 북으로 가면서 체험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는 게 있으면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도 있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 여러 사람이 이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에게 귀하고 복된 날을 선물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생명을 주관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호흡을 주관해 주셔서 하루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오늘 또 깨닫게 해주시고 아버지 안에서 아버지의 말씀으로 아버지 정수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지혜와 총명의 신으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땅에 붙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며 하루 온종일을 허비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아버지 오늘도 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밝고 좋은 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연합하는 귀한 역사가 오늘 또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우리도 있게 하시고 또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도 함께 계시는 아버지 귀하고 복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언행 심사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나 또 사람 앞에서 아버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잃지 않게 하시고 온유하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순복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사람 앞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빛과 소금이 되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일을 해나갈 때에 아버지 마음이 맞는 사람을 찾지 못하면 또 함께 아버지 동고동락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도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편에 선 자는 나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아버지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어, 시작도 하나님이 하셨고 또 과정도 하나님이 하셨고 또 마무리도 하나님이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멈추라면 멈춰야 하고 가라면 가야 되는 것이 아버지 우리네 인생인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정말 모든 일에 아름답게 아버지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열심히 일하였지만 아무런 열매를 거두지 못하여서 아버지 땅만 버리는 또 시간을 버리는 그러한 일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지금까지 했던 모든 일들이 이제는 결실로 맺어져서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 앞에 화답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남아있는 자들 가운데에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사랑을 증거할 때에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아버지 대능의 손으로 우리를 오른손의 축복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어서 세상에서도 당당히 아버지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한 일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자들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귀한 그러한 마음을 지닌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연약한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일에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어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내버려 두지 마시고 우리의 인생 여정이 끝나는 그날까지 아버지 하나님 목자가 되어 주시어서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시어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영원한 안식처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주실 줄로 믿고 오늘 하루의 삶을 대능의 손에 맡기며 아버지 앞에 모든 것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